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위대하신 높이 계신 주님께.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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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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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잘 지내고 있으시죠? 씩씩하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는 것으로 믿고 오늘도 영상을 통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어요. 동방에서 박사들은 예루살렘으로 왔어요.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였어요. 박사들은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구약 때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박사들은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구약 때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라고 선지자가 전하였어요. 헤롯 왕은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냈어요. 박사들은 별을 보고 별을 따라갔어요. 별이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섰어요. 박사들은 집으로 들어가 아기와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아기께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그리고 고국으로 돌아갔어요. 박사들은 예루살렘으로 와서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별을 보고 별을 따라가다 별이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고 아기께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구약때의 선지자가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라고 전하였었는데, 베들레헴은 작은 마을이었는데 작은 마을이었지만 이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이스라엘의 목자가 나올 것이라고 말하였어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구약 때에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한 것을 왕에게 말해주었고, 왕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냈어요. 그래서 박사들은 베들레헴으로 가서 별을 따라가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별이 머물러 선 것을 보고 들어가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셨는데, 베들레헴은 작은 동네 마을이었지만 구약때의 선지자가 예언하였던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목자로 이스라엘을 구원의 길로, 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이스라엘의 목자로 나셨어요. 이스라엘과 유다는 멸망을 당하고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약하여지고 무엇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길인지, 무엇이 진리의 길인지 잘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실 이스라엘의 목자로 보내주셨어요. 이스라엘의 목자로, 우리 모두를 구원하여 주실 목자로 이 땅에 오셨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따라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들어가 예수님께 경배하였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는데 황금은 왕께 드리는 선물을 의미하고 있는데 예수님께 황금을 드렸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담고 있어요. 귀하고 아름다운 황금을 예수님께 드리며 예수님께서 왕으로 이 땅에 오심을 경배드리는 의미를 담아요. 유향은 향을 내는 것인데 구약 때에 제사 드릴 때 유향을 넣어 제사를 드리는데 사용되었어요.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화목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였어요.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아름다운 향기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몰약은 죽은 사람 몸에 바르는 것인데 죽은 사람의 몸에 발라서 썩지 않게 도와주고 죽으면 냄새가 올라오는데 그 냄새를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어요. 예수님께 몰약을 드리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동방 박사들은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날마다 찬양하기를 바래요. 예수님께서는 왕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심을 생각하며 예수님께 날마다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어요. 예수님께서는 선지자가 예언하였던 것과 같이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시고 구유에 누이셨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따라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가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소망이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는 죄에서 용서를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의 죄에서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게 되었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셨어요. 이 땅의 빛으로 소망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빛으로 찾아오셔서 언제까지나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심을 감사드리며 찬양합니다. 저희의 마음은 어두워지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저희들의 마음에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고 저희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예수님을 떠나 다른 길을 찾아 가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시고 우리들을 예수님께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지금도 영원토록 우리의 곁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날마다 찬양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동암교회 아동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날마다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암송 구절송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구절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와 간단한 동작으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연습하여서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면 성탄 주일날 여러분들이 보내준 영상을 틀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한 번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한 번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